신고리 5, 6호기 공론화위원회가 출범 이후 처음으로 건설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신고리 원전 건설 중단을 반대하는 주민들의 거센 반발로 출입이 지연되기도 했습니다. 김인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신고리 원전 5, 6호기 공론화 위원들이 한수원 측의 건설 현황 설명을 들었습니다. 위원들은 건설 중단 이후 현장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또 건설 중단을 반대하는 지역 주민들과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수원 측에 물었습니다. 김지영 공론화 위원장은 시민 참여단이 공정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정확한 지식과 정보를 제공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시민 참여단 분들한테도 이런 정보나 지식을 좀 잘 가다듬어서 전달해 줄 수 있도록.
공론화 위원들은 이어 신고리 5, 6호기 건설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하지만 공론화위원회가 벌이기로 한 건설 중단 찬반 여론 수렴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신고리 5, 6호기 건설 중단을 반대하는 주민들이 공론화위원회 해체를 요구하며 한수원 세울산 원자력본부 출입구를 막았으면서 설명회가 40여 분 지연됐습니다. 주민들은 위원회에서 요구한 간담회를 거부했습니다.
공론화위원회가 법적으로 뒷받침 안 되기 때문에 행정소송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게 아직까지 결정도 나지도 않았고, 그래서 우리 그 법적 뒷받침 없는 공론위원회는 우리 만날 수 없다.
이런 가운데 공론화 위원들은 신고리 5, 6호기 건설 중단을 찬성하는 탈핵단체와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공론화위원회는 앞으로 공개 토론회와 TV 토론회를 이어가면서 주민들과의 간담회도 잡기로 했습니다. YTN 김인철입니다.